안녕하세요. 엉씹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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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김미진입니다. 프리오사, 오늘의 컨셉 프리오사 매드맥스 사가. <laughs> 영화 이야기예요. 너무 재밌었어. 오늘 컨셉 따라해봤어요. 검은치. 내 나이 55살. 요즘은 한 살 빼줘서 54살. 저는 마음이 늙지 않아요. 그런데 갱년기예요. 갱년기. <laughs> 갱년기는 우울하고 성격이 희딱 빼딱 기분이 up down up down 한답니다. 그런데 저는 극복! 뭐로 극복하냐면 운동! 운동! 운동으로 극복! <laughs> 즐겁게 즐겁게 사시려 하면 운동을 해야 돼요. 운동. 운동하면 걱정이 없어져요. 불안한 것도 없어져요. 우울한 것도 없어져요. 더 늦기 전에, 더 늦기 전에 운동하자고요. <laughs> 그리고 혹시 내가 이 영화에 투자한 거는 아니지만 프리오사, 프리오사, 매드맥스 사가 꼭 보세요. 영화관에서 내리기 전에 꼭 보세요. 더 늦기 전에. 그리고 더 늦기 전에 운동하세요. 운동, 운동, 운동해야 재밌게 살아요. 재밌어요. 세상 사는 게 재밌다고요. 50살, 60살, 70살, 80살 기본. 요즘 기본이잖아. 90살도 기본 됐어요. 그때까지 행복하게 살려면. 그리고 30대, 40대 다 사는 것처럼 그렇게 우울해하지 마세요. 우울하시다면 뛰어주세요. 그리고 엉덩이를 씹어주세요. 오케이? 오케이? 오케이! <laughs> 재밌게, 재밌게 사시려면 <laughs> 운동하셔야 됩니다. 아우, 힘들어. <laughs> 아, 진짜 늦기 전에, 늦기 전에 운동을 하고 아프기 전에, 병 오기 전에 우리 운동하자고요. 나는 30대 때 미용을 하면서 이 오른쪽 골반이 완전 맛이 갔었거든. 그래서 시작한 헬스 지금 20년 됐는데 근육도 많이 생기고 이제 쓸만한 사람이 되었어요. 그리고 매사 우울하지가 않아요. 왜냐? 나는 건강하니까. <laughs> 재밌게 살려면 건강해야 됩니다. 남들이 나를 기쁘게 해주지 않아요. 기쁘게 만들어주지 않아요. 나 스스로 재밌게 살려면 운동, 운동, 운동을 해서 근테크, 근테크 하셔야 됩니다. 늦기 전에, 내가 아프기 전에, 더 늦기 전에 꼭 운동해 주세요. 오케이? 매드맥스 사카 프리오사!
엉씹 김미진, oh yeah! 구독, 좋아요! 싫어요, 눌리지 마세요. 감사합니다.